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바울의 고별 설교입니다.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원했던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초청하여 작별의 시간을 갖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사역에 대한 회고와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자신의 계획과 각오를 밝힙니다. 바울의 이 고별 설교는 교회를 든든히 세우려는 의도에서 준비되었습니다. 첫째는 오순절 안에 도착하려고 서두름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은 다시 드로아에서 떠나 앗소로 갑니다. 제자들과 다른 일행들은 배를 타고 가지만 바울은 걸어갔습니다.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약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걸어갔던 것이죠. 밤새 말씀을 전한 피곤한 몸으로 왜 바울은 그렇게 먼 거리를 홀로 걸어서 갔을까요? 고린도에서처럼 자기를 핍박하는 유대인들이 또 기다린, 기다리다가 배를 못 탔을지도 모르죠. 아니면 그곳에 심방해야 할 성도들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배를 타기 싫어서 그랬다고 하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그 시간은 바울에게 기도와 묵상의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기적과 능력을 베푸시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 때마다 대중을 피해서 홀로 어디론가 가셨잖아요. 밤이 맞도록 혼자 산에 가서 기도하기도 하시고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을 찾아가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중 속에 있었지만 언제나 대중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홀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사역자들에게는 홀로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흐트러졌던 헌신을 가다듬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 길을 가면서 그동안 자신이 했던 일들을 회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 가운데 실수한 것들, 부족했던 것들을 다시 생각해 볼 기회를 가지면서 더욱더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걸어갔을 겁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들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우리는 자기 계획 속에 주님을 집어넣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계획이 엉-, 엉성하고 수묵구고식으로 해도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주님은 그렇게 한 일도 사용하십니다.
일보다 주님이 더 중요합니다. 바울은 도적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배고픔을 겪고 매맞아 죽을 뻔하고 멀리 피해 도망가야 할 때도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성경 어디를 봐도 사도 바울이 그것 때문에 상처받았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좌절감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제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아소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미들레네라고 하는 섬을 거쳐 다음 날에는 미들레네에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기오섬을 거치고 그 다음 날에는 사모섬에 들르고 다음 날은 에베소 남쪽 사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밀레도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 돌아옵니다. 만나고 떠나고 끊임없는 여정이었지만 이것은 인간의 이별이 아니라 성령의 작별입니다. 누구도 바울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일을 사랑하고 어떤 성취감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사도 바울의 마음이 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고 싶었지만 지키지 못해서 이제 오순절이라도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는 오순절의 흥분과 오순절의 역사를 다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오순절에 자기가 사도를 죽이는 데 앞장섰지만 이제는 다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다 버리고 주님에게만 붙잡혀 사는 그 사도 바울이 다시 오순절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바울은 열심히 일했지만 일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이방인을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모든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게 된 사도 바울은 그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지배할 수 있었죠. 자기의 야망도 지배하였고 환경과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세상을 변화시켜 나갔습니다. 그 마음에 있는 기쁨과 평안을 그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살아야 할까요? 오늘 하루 수입을 보고 살아야 할까요? 땅만 쳐다보고 살아야 합니까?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어야 합니다. 그분을 위해서 우리의 생애를 아낌없이 바쳐도 결코 후회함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고난 속에 살았던 사람이지만 바울처럼 행복하게 살았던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을 잘 몰라서 성도들을 박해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는 열망이 어느 정도 있습니까?
둘째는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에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잠시 머물고 있는 밀레도로 불러 눈물의 이별을 합니다. 장로들은 교회의 전반적인 일을 맡아 섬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지도자들을 세워 교회를 든든히 지키게 했습니다. 좋은 지도자를 지키는 것은, 키우는 것은 좋은 교회를 위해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모두 마친 다음에 자기가 세웠던 교회, 특히 두란노 서원을 하며 약 삼 년간 머물며 세웠던 에베소 교회에서 교제하던 장로들에게 마지막 전하는 말씀이 있었던 겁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항상 그들 가운데서 복음을 가르치고 그리고 교제하며 행한 모든 것들을 회상하는 말부터 시작합니다. 바울은 이 만남이 최후의 만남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눈물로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과 장로들 사이에서 어떤 목자와 양의 관계 같은 특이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사도 바울은 주님을 모든 겸손으로 섬겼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도 겸손하게 하지 않으면 실망합니다. 사람을 구제하고 섬기고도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뺨을 맞습니다. 돈이 필요해도 교만한 사람의 도움은 거절합니다. 열매가 없는 것도 겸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힘과 지식과 방법으로 주님의 교회는 섬겨지지 않습니다. 한두 가지 겸손이 아니라 십구 절 앞에 보면 모든 겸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겸손으로 섬겨야 합니다. 겸손은 자기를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가 드러나면 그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자기가 죽어야 합니다. 내 생각, 내 주장, 내 방법대로 살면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 일하는데도 갈등이 있는 것은 겸손하지 않기 때문이죠. 내 것을 자꾸 주장하고 내 방법으로 설득하니 문제가 생깁니다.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겸손이고, 그래서 겸손은 어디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서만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또한 눈물로 주님을 섬겼다고 합니다. 눈물은 머리로만 이해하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눈물은 가슴으로 이해할 때만 나옵니다. 머리로만 모든 것을 이해하고 훈련하는 사람에게는 눈물이 없습니다. 또한 눈물은 사랑하면 나옵니다. 불쌍히 여기면 눈물이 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생리적인 눈물이 아닙니다. 단순한 고통과 억울함과 불편함에서 나오는 눈물이 아닙니다. 주님을 섬기다 보면 속이 상하고 자존심도 상하고 고통스럽고 분하고 억울하고 견딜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도망도 못 가고 거부할 수도 없고 반항할 수도 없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인내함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유대인들로부터 핍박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이유를 만들어 사람들을 선동했고 재판에 회부하고 돌멩이로 쳐서 거의 죽을 정도로 핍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간교한 유대인들에게 보인 반응은 인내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사랑이야말로 오래 참는 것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체험하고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간계를 이기는 길은 수치와 조롱을 잘 견디는 것뿐입니다. 자존심 상하고 억울한 사건에서도 겸손과 눈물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길 때 구원의 지혜가 비로소 생기게 됩니다. 이십 절입니다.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사도 바울의 관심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입니다. 에베소에서 특별히 두란노 서원을 만들어 이 년 동안 매일 말씀을 강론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라고 했는데 유익한 것은 바로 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어떤 곳에서든지 사람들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상관없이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쳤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사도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아무 이익이 생기지 않는다 해도 전혀 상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그 자체가 자기에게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자리를 만들어 주어야 일을 합니다. 분위기가 안 맞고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굉장히 고상한 태도로 거절하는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분위기와 위치와 환경이 주님보다 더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선택받은 유대인들이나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들은 모두 회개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구원을 가르쳤습니다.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구원의 두 기둥입니다. 참된 구원은 회개로부터 시작합니다. 회개는 자신의 죄악된 행동을 뉘우치고 죄 자체를 미워하는 마음의 변화를 뜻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사역을 가리킵니다. 복음이 공동체 안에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각자 말씀으로 죄를 고백하고 주님이 피값으로 이미 용서하신 것을 정죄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그 피가 내 죄를 속죄하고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영원한 삶을 살 것이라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됩니다. 적용질문 드립니다. 최근 자존심 상하고 억울한 일을 겪었습니까? 그럴 때 모든 겸손과 눈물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기고 있습니까? 셋째는 성령의 매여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성령의 매임을 받아 절박한 마음으로 갑니다. 자기 생명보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고자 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오순절이 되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려고 한 것도 자기 생각이 아니라 바로 성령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도 자꾸 나를 어디론가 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가고 싶지 않는 곳을 갔을 때 성령께서 그곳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원하는 것들을 모를 때가 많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죠. 지금 성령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몰고 가십니다. 바울의 인생은 성령에 사로잡혀가는 인생이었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만나게 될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지만 어렴풋이 아는 곳은 그곳에서 자기를 기다리는 것은 환호와 영광이 아니라 핍박과 환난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자들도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권하지 않습니까? 매임을 받는 것은 그러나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성령에 이끌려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는 것이죠. 바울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힘써 완수한 것처럼 우리도 각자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마지막까지 완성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결정은 내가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힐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에서 예수님도 얼마나 고민하셨던지 땀이 핏방울이 되지 않았습니까? 결국엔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순종합니다. 의지적인 나의 결단으로 그런 순종을 선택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예수님처럼 이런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 그것은 곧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요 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인데 이 복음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는 위대한 결단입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달려가십니까? 인생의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지만 세상에 가서는 세상 마음대로 살면 세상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의 변화와 결단이 없는 한 세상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안 변하는데 어찌 세상이 변하겠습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면 다시는 에베소에 못 옵니다. 마지막 이별입니다. 이 설교를 마치고 바울과 장로들은 해변에서 배를 앞에 놓고 서로 껴안고 입을 맞추며 울게 되죠. 그렇게 그들은 헤어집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바울이 그동안 무슨 일을 했는지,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어떻게 전도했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마음이 있으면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일을 주어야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일을 만들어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음이 일을 하게 하는 거죠. 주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는 어떤 직장도 어떤 직업도 나의 인생도 나의 청춘도 나의 결혼도 나의 재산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마음, 복음을 위해서 나는 죽겠다는 마음, 그 마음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업을 하다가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을 다닐 수도 있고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 자체가 목적이 되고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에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셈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가장 강렬하고 감동적인 영향을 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런 순교적인 믿음과 종말론적인 결단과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그것들로 그 많은 사람을 마음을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왜 우리의 삶과 신앙은 세상에 그다지 영향을 주지 못할까요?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기는커녕 자기 신앙 하나 제대로 붙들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까? 죽기로 결심하지 아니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을 포기할 마음이 없는데 무엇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우리는 자신의 피값에 대해서 깨끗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나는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합니다. 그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이든지 아니면 정말 진실한 사람이든지 둘 중 하나 아닐까요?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스겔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에스겔 삼 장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이죠. 어떤 의인이 실수를 해서 죄를 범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에게 경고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내 잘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경고하고 이야기했다면 그것은 그 사람 책임이라는 거죠. 내가 전도했는데도 그 사람이 예수를 안 믿었다면 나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도하지 않아서 그 사람이 지옥에 갔다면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묻겠다는 말이죠. 어떤 악인이 죄를 지었는데 그것을 경고하지 않아서 그 사람이 죽게 되었다면 그 사람은 자기 죄값으로 죽었지만 그 피값은 나에게 갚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만난 사람은 나를 통하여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내가 만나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는 그 문제를 나에게 묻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피값을 내 손에서 찾겠다는 말 아닙니까? 바울은 나는 모든 사람의 피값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바울은 자기가 만나는 사람에게 다 복음을 전했다는 말입니다. 자기가 만난 사람들 가운데 예수 이야기를 듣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예수를 전했다는 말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북한의 피값에 대해서 깨끗한지 물어봐야 하고 우리는 또한 아프가니스탄의 피값에 대하여 깨끗한지를 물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자기 생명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환난과 결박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갔기에 로마의 복음이 전파되고 세계 복음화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내가 환난과 매임이 있는 예루살렘을 택하여 갈 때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맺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어도 반드시 가야 할 나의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이 싫어 편하고 쉬운 길만 찾았습니다. 그러면서 내 가족도 구원이 안 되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고 불평만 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바쁘다는 핑계로 말씀 묵상을 게을리하고 기도도 하지 못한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홀로 수십 킬로미터를 걸으며 묵상의 시간을 가진 바울 같은 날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내놓는 일이 열심과 턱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말씀 묵상으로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을 준비하는 바울의 그 모습을 본받도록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을 모든 겸손으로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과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방법으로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허락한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인내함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임을 깨달아 수치와 조롱을 잘 견디며 그러므로 모든 악한 자의 관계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자존심 상하고 억울한 사건에서도 겸손과 눈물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기도록 도와주옵소서. 에베소에서의 바울의 여러 목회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오늘 나의 목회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더는 지체하지 않고 나에게 주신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가야 할 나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결박과 환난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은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처럼 우리에게 주신 사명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사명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광교 우리들 교회가 예수님께 받은 사명으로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의 마음에 바울의 심정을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그렇게 끝까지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